자, 우리가 힘을 합쳐가지고 조별과제를 열심히. 아, 또 아무도 안 와있네. 아, 내가 제일 선배 아니야? 너무한다 진짜. 아, 오, 그래 소라야. 선배를 봤으면 인사를 좀 하는 게.
안녕하세요.
다리 꼬고 인사하면 안 되지.
안녕하세요.
앉아서 인사해도 안 되지.
안녕하세요.
너 그냥 하지 마. 어? 고개는 내가 숙였다. 어우, 진짜 너무한다 진짜. 아, 애들 언제 오는 거야 진짜. 아.
야, 야, 내일 뭐 할 거야?
아, 저 딱히 할 일 없어요.
아, 그럼 나랑 놀자.
야! 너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어? 야, 우리 할 거 많은데, 야, 이대로 발표하면 우리 망신당해, 어? 난 망신당하기 싫어.
그럼 보이스피싱 당하자.
뭔 소리야?
당황하셨어요?
뭔 소리냐고 그게.
아, 선배님, 제가 그래서 피피티 만들어 봤습니다.
아, 응. 피피티 해왔어?
네.
아, 희령이밖에 없다. 야, 다 같이 보자. 와.
네, 육 조 세계의 미스터리 피피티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네?
야, 야. 대학교 피피티잖아, 어?
네.
근데 쟤는 뭐야?
아, 예요?
저는 보노보노예요.
아니, 쟤가 누군지 설명하라는 게 아니고 불필요한 거 다 빼.
네. 네, 알겠습니다.
어. 뭐야?
네?
뭐야, 왜 쟤가 남아있어?
저는 얘가 제일 필요해요.
아니지. 와, 너 보노보노 한 번만 더 해.
네.
저는 보노보노예요.
아니, 한 번 더 하라는 게 아니고, 야, 그냥 아예 빼.
네, 알겠습니다.
아,
먼저 세 개의 미스터리 중 첫 번째, 모아이 석상입니다.
어.
모아이 석상은 이스터 섬에서 네?
야, 야! 화면 옆으로 돌려봐.
네.
거기 스탑! 보노보노 빼라고 좀, 어?
네.
왜 저기에 쟤가 저렇게 서 있어?
네, 알겠습니다.
아, 하지 마!
네, 다음은 피라미드입니다.
아.
피라미드는 사람들이 돌을 운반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어.
이때 강제 노역이 있었으므로 그때 노동...
야, 야, 팔 뭐야 저거? 팔.
네, 보노보노요.
팔. 아, 또! 또! 왜 보노보노가 저기서 채찍질을 해?
그럼 일을 할까요?
아니지! 아니지!
하, 도저히 안 되겠어요. 보노보노 일하는 건 못 보겠으니까 이건 뺄게요.
처음부터 빼면 되잖아, 그냥.
네, 다음은 나스카 지상화입니다.
아, 어, 그래.
나스카 평원에는 여러 가지의 그림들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 그림들은 굉장히 마...
선배, 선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뭐가 훅 지나갔어?
어떤 거요?
전 화면 뭐야?
네.
저거, 저거! 와! 보노보노가 왜 저기 누워있어?
그럼 앉아 있을까요?
아니지!
야, 저런 문양이 세상에 어딨냐?
그러니까 미스테리죠.
네가 한 거잖아, 네가. 하지 좀 말라고 좀.
네, 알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유에프오입니다.
어.
이 사진은 한국에서 실제로 찍힌 유에프오 사진인데요.
에이, 저게 유에프오라고?
네.
딱 봐도 새네.
새 아니에요.
새 지나가다 찍힌 거 아니야.
새 아니라니깐요.
어? 그거 봐. 너 하지 마.
보세요!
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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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
너 하지 마. 하지 마. 야, 보노보노가 왜 우주선을 우주선을 운전하냐고. 너는 피피티 하지 마 그냥. 아, 진짜.
아,
자기야, 오늘 너무 재밌었어.
아, 아 나도. 아, 자기 위험하니까 택시 타고 가.
어, 자긴 역시 천사야.
아, 내일 봐.
<laughs>
어, 선배 안녕하십니까?
야, 넌 조별과제 하는데 뭐 하다 이제 오는 거야?
네. 아, 저 빚 때문에 사채업자한테 쫓기다 왔습니다.
쫓기다 왔다고?
네.
저 여자 누구야?
사채업자요. 아, 요새 진짜 힘듭니다.
만 원이 이제 너 한 번 걸려 너.
노세요.
어?
아,
내가 더 힘들게 해줄 거야 너.
어. 아, 밴드 공연하러 가자고? 어, 여대생들 많아? 아, 무조건 가야지. 알았어. 선배님, 저 할아버지 제사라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응. 제사를 갑자기 간다고?
제가 할아버지 제삿날로 거짓말하겠습니까?
진짜야?
네.
갔다 와.
네. 말 달리자. 닥쳐, 닥쳐, 닥쳐.
닥쳐, 너 닥쳐. 너는 너는 지금 누가 봐도 밴드 공연하러 가는 길이야.
할아버지 제사 지내러 가는 길입니다.
이건 뭔데?
병풍이요.
손에 든 건 뭐고?
향이잖아요. 불 붙여서 꽂아놔야죠.
향, 야, 너는 제사 가는데 옷이 그게 뭐야?
이거 할아버지 영정사진입니다. 젊은 시절에 찍은 거예요. 주세요.
말이 되는, 야, 외국 사람이잖아.
아, 할아버지.
외국 사람이잖아. 와, 너는 안에 조별과제 너무 힘들다.